실시하는 행정사무감사는 지금까지 추진한 사업 전반에 대하여 그 실태를 파악하여 문제점 등을 시정 보완하고 지방의회에 부여된 예산 심의 등 집행부 통제 기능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고 소통과 민의를 충실히 반영하고자 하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감사를 받는 관계 직원 여러분께서는 진솔하고 성실한 자세로 감사에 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동료 여러분, 계속되는 행정사무감사에 노고가 많습니다. 오늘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심도 있는 감사와 더불어 건설적인 정책 대안과 함께 경북도 발전에 힘써 주시기를 한 번 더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증언선서에 앞서 웹플러스 뉴스 우리 김재혁 국장님, 코리아투데이뉴스 변상범 대표님, 포커스 김재욱 본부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우리 도 발전을 위해서 여러 언론인 여러분 참석에 고맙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증인 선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선서에 앞서 선서의 취지와 처벌 규정 그리고 선서 방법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서를 하는 이유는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면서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증언을 거부하거나 위증을 할 때는 관계 법률에 의하여 과태료 또는 고발될 수 있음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증인 선서 방법은 증인을 대표하여 사장께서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문을 낭독하여 주시고 다른 증인들께서는 제자리에서 기립하여 왼손으로 선서문을 들고 오른손은 선서 자세로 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가 끝난 다음에는 사장께서 개별 서명한 증인 선서문을 함께 모아서 위원장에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증인 선서는 어, 감사위원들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백육십만 경상북 도민들에게 선서한다는 생각으로 엄숙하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본인은 경상북도의회 기획경제행정사무감사위원회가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 경상북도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구 조의 이에 따라 소관 업무에 대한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또한 증인으로서 증언을 함에 있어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이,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경상북도 개발공사 사장 이재혁.
음.